아랑 우리가 지금 국가빵을 먹을 수 있는 건라이브때후원해주신 우리, 우리 구독 껍질 여러분들 덕분인 거 알지? 기억 남는 분? 따다 마운지... 왜이게 눈이 정말 많이 왔어요? 와... 온통 하얀 세상, 여러분들은 눈 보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? 저는 눈사람을 만들고 싶어요. 얘들아 빨리 나와. Do you wanna build a snowman? 얘들아 눈사람 만들자. Okay, man. <laughs> Do you wanna build a snowman? 눈사람 만들어 본적 있어? 나는 눈, 난 눈사람보다 <laughs> 눈사람 만들어 본적 있냐고. 네. <laughs> 난 어떻게 만드는 건데? 이렇게 이렇게 뭉치면 돼? 손으로 해야 되나? 이렇게 어형 그거 손... 야 너무 시려운데 손이. 아 너무 못 찍겠어요. 너무 추워요. <웃음> <웃음> 들어와. Run. Run. 아, <laughs> 너무 추워요. <웃음> <웃음> 어렵사리 눈사람을 만들었어요. 까꿍. 이 눈사람은 김상장을 지켜줄 수호신이 될거예요 안녕 눈사람아 빙상장을 잘 지켜줘. 준현아 눈날 추억 없어? 눈날 추억이야? 없는 것 같아. 없는 것 같대? 네. 얼음 위에서만 추억을 쌓았구나. 오게 국화빵을 먹으러 왔어요. 슈크림 맛도 있고, 한 맛도 있고. 얼마큼의 저기를 데려오려고 그래? 하나 우리가 지금 국화빵을 먹을 수 있는 건나이 부터 후원해주신 우리 구독 꺽지 여러분들 덕분인 거 알지 혹시 기억 남는 분? 후인님께잘먹겠는 아, 아, 수이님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. 오 됐습니다. 기억한다고 그거를? <laughs> 역시 자라랑 <가다랑> 인성 다고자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슈크림 맛, 팥맛 팥 국화빵 먹게 우리 후원해주신 행뚜님 그리고 써니님. 맛있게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 다 맛있겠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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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명진추다맛안겠다 맛있겠다. 게 제일 싫어, 추우면 난... 눈 좋아해? 근데 이게 뭐죠? 눈좋아하냐고있겠다맛눈겠다 맛있겠다. 맛눈겠다 맛있겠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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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된다고있겠다맛있다 맛있겠다. 맛있겠 없어? <laughs> 없어 그럼. 좋아, 와. 좋아, 좋아. 뭐 뭐? 눈이 이쁜 눈날헤어졌눈헤어졌기이 생각나요 눈날헤어졌눈날 헤어졌다고? 네. 그러면 내가 생각나는 게 아닐 텐데 <laughs> 어? 이게 눈을 그거잖아 눈을 <웃음> 눈을 <웃음> 눈을 <웃음> 애들이 다 눈에 대한 추억이 없다고 하니까 좀좀 안타까워요 저는 눈봄이 퍼프내기? 안 내면 진거가이바이포 가위바위보 <laughs> 가바 <가위바위보. 웃음> <laughs> <가위바위보. 웃음> 오늘 사는 날이네. 어. 아형잘 먹겠습니다. 용진이 어. 형잘 먹겠습니다. 사는 어. 날을 장날이다잘 먹겠습니다. 먹겠습니다. 어. 고양 팀은 저렴한 커피로다가. <laughs> 여러분들도 더 벤티하세요. 아 뭔가 광고 같잖아. 광고 는 아니에요. 이게 제일 싸요 여기가. 더 벤티 관계자 여러분, 저희는 안녕. 여기를 매일 같이 이용하고 있어요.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이런 <laughs> <laughs> 거안 들어온다고. 용진이 형잘 먹겠습니다. 여러분들 덕분에 먹는 이국화파 정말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저도 너무 안타깝게도 눈에 대한 추억이 없어요. 항상 얼음 위에서 겨울 되면 훈련만 하고 지냈나봐요. 오늘 짧게나마 짧게나마 눈 사람 만들고 눈에 대한 추억을 조금 만든 것 같아서 기분 좋고 더 따뜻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꽉지 여러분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 눈길 미끄러지지 않게 다니시는 길 조심히 다니시고요. 운전 역시 안전한 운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, 요즘 정말 너무너무 춥지만 따뜻한 한주 되시고 좋은 일 있으시게 잘 기도 많이 할게요. 꽉 잡아. 윤기. 음. 음다 음. 음, 왔다. 음 왔다. the bounty